안녕하세요, 모터매거진 조영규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자동차 볼보 씨사십 리차지인데요. 씨사십 리차지는 전기차 시대를 준비하는 볼보의 핵심 전략 차종이면서 볼보 최초의 쿠페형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오늘 이 차에 어떤 매력이 있는지 저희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씨사십 리차지는 길이 사천사백사십 밀리미터, 너비 천팔백칠십오 밀리미터, 높이 천오백구십오 밀리미터이며 휠베이스는 이천칠백이 밀리미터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칠십팔 킬로와트시, 일 회 충전 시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오십육 킬로미터이며 급속 충전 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은 약 사십 분 만에 할 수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삼백 킬로와트, 최대 토크는 육백육십 뉴턴미터이며 듀얼 모터를 사용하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씨사십 리차지의 가격은 육천삼백구십일만 원인데요. 국가보조금 적용 시 실질적인 구매 가격은 육천만 원 초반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외부 디자인에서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당연히 쿠페형 에스유브이 라인입니다. 볼보의 구십오 년 브랜드 역사상 처음으로 사용된 쿠페형 에스유브이 디자인이라고 하는데요. 실용성과 멋을 동시에 챙겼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에서는 볼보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 토르의 망치를 닮은 주간 주행등이 먼저 눈에 띕니다. 이 헤드램프를 자세히 보시면 여든네 개의 픽셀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촘촘하게 박혀있는 헤드램프들이 꽤 디테일한 멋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이 차는 프렁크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 정도의 사이즈라면 간단한 짐들을 수납해 놓고 가는데 안성맞춤일 것 같네요. 전기차답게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던 자리는 이렇게 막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로 눈을 돌려볼까요? 우선 리어 램프가 눈에 띕니다. 길게 세로형으로 뻗어 있는데 볼보 특유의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고 특히 글라스를 따라서 올라가는 부분은 점점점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디자인되었을까 하고 자세히 살펴보니 트렁크 lid에 있는 parting line을 자연스럽게 넘기고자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꽤 센스 있게 해결했다고 볼 수 있죠. 또 뒷모습에서 눈에 띄는 것은 스포일러입니다. 공기역학적인 성능을 개선하기 위해 장착된 이 스포일러는 꽤 스포티한 멋도 살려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렇게 해치에 램프가 들어오고요. 트렁크 버튼은 번호판 상단에 있습니다. 트렁크 하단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이 커버를 들추고 내리는 이 느낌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꽤 디테일한 곳까지 신경 썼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실내로 한번 들어와 볼까요? 천연 가죽이 사용되지 않은 비건 leather를 사용했습니다. Panoramic glass roof는 시원하게 뻗어 있어서 실내의 개방감을 전달해주고요. 대시보드에 있는 패널을 자세히 보시면 어, 특이한 문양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topography deco 패널이라고 하는데요. 스웨덴 북부 산악 지역인 아비스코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하만카돈의 제품이 적용되어 있고요. 구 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가운데서 빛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지도를 보거나 뭐 다른 기능들을 활용하는데 훨씬 더 편안한 것 같더라고요. 계기판 역시 디지털로 되어 있는데요. 볼보의 디자인 특징인 미니멀리즘을 이 계기판에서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잡다한 정보를 띄우지 않고 운행에 필요한 정보만 띄우고 있는 것이죠. 기어 레버는 shift by wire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 개인적으로 볼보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 크리스탈 기어 레버를 볼 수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 차의 실내에는 다른 차들과 다르게 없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시동 버튼이 없습니다. 운전석에 앉아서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들어오고요. 기어 레버를 D에 맞추고 출발하면 됩니다. 뒷좌석 공간은 어떨까요? 사실 컴팩트 에스유브이 자체에 쿠페형 디자인을 하고 있다 보니 그렇게 넓은 편이라고 말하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제가 똑바로 앉으면은 헤드룸이 조금 모자란 편이고요. legroom도 주먹 한 개 정도의 여유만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디자인을 모두 살펴보셨다면 본격적으로 이 차를 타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ky turns gray against a fiery display of red and golden hues, like the day I felt for you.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sun begins to fall?
볼보 C 사십 리차지 탑승해서 이제 도로로 나왔습니다. 전기차가 줄 수 있는 운전 재미 중에 가장 큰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가속하는 감각인데요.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전기 모터의 특성상 출력을 한꺼번에 쏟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 짜릿한 감각이 굉장히 매력적인 편입니다. 지금 여기서 엑셀을 팍 밟으면 아우 이런 식으로 머리가 팍 들어가는데, 이게 제가 절대 오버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밟기만 해도 이런 식으로 몸이 휙휙 젖혀질 정도로 재밌는 가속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속도를 높일수록 이런 출력이 좀 안 나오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데요. 그건 전기차의 구조적인 특성 때문이고요. 이 차의 최고 시속은 백팔십 킬로미터에 limit가 걸려 있습니다. 확실히 사륜구동 시스템 덕분에 traction 확보가 잘 되는 편이고요. 되게 안정감 있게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핸들링 특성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understeer 성향이 조금 강하게 느껴지는 편입니다. 뭐 배터리도 들어가 있고 모터도 들어가 있고 이런 덕분에 차체 무게가 어쩔 수 없이 무겁고요. 무거운 무게가 좀 느껴지는 편이긴 한데 이거는 이 차만의 문제가 아니고 다른 거의 대부분의 전기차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고, 앞으로 모든 자동차 브랜드들이 해결을 해 나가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평범한 주행에서는 꽤 경쾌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소음에 대한 문제 역시 잘 잡았습니다. 뭐 도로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이나 이런 걸 거슬리는 게 딱히 없고요. 이렇게 도로에 요철을 밟았을 때도 실내로 기분 나쁜 진동이나 소음이 전달되지 않아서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건 분명한 장점이죠. 그리고 이 차는 음, one pedal driving mode 당연히 지원합니다. 그런데 on off 밖에 안 돼요. 켜고 끄는 것밖에 안 되는데 켰을 때는 회생제동의 강도가 어, 생각보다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강도를 조절하고 싶은데 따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진 않아요. 이거는 아무래도 호불호가 조금은 갈릴 것 같은데요. 그리고 driving mode를 전환하거나 이런 것도 따로 있진 않은데요. 대신에 무거운 steering wheel 감도라는 메뉴가 따로 있고, 그 모드를 켜면은 확실히 steer가 좀 묵직해지고 고속 주행을 할 때 안정감을 좀 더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핸들링이 지금 타이어도 그냥 평범한 타이어인데도 traction이 굉장히 잘 잡혀요. 속도를 조금 높여서 이렇게 코너를 감아 나갈 때도 불안함이라든지 휘청이는 것은 전혀 느낄 수가 없고요.
이백 미터 앞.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머리를 확 틀어주고 꼬리도 착실하게 따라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롤링이라든지 피칭 같은 경우도 꽤 잘 잡은 편이고요. 댐퍼가 조금 단단하게 세팅되어 있긴 합니다만 어, 일상적인 주행에서 불편함을 줄 정도는 전혀 아닙니다. 전기차를 처음 운행해 보신 분들은 보통 브레이크 감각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세요. 아무래도 회생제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전기차들은 브레이크에 이질감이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실 겁니다. 실제로도 음, 몇 년 전에 나온 전기차들, 하이브리드 자동차들도 그 브레이크 이질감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씨사십 리차지는 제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브레이킹을 밟아봐도 그 이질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질감이 정말 없다고 표현해도 될 정도로 자연스러운 브레이킹을 보여주고 있어요. 가속과 제동을 이렇게 반복해봐도 일반적인 자동차와 똑같은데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제동 능력 또한 잘 확보되어 있고요. 이 차는 티맵 오토를 기반으로 누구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누구라는 게 이렇게 작동하면 됩니다. 아리야, 너 누구니?
앞으로 항상 당신과 함께할 저랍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이 똑똑한 기능은 정말 다양한 동작들을 차에서 실행할 수 있는데요. 아리야, 시트 열선 꺼줘.
자동차 시트 열선을 끌게요.
이렇게 시트 열선을 켜고 끌 수도 있고요. 재미있는 점은 어, 이렇게 딱딱하게만 말하지 않아도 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아리야, 나 더워.
자동차 에어컨 온도를 일 도 내릴게요.
이렇게 스스로 온도를 낮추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이 온도도 그냥 몇 도로 맞춰줘 라는 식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아리야, 엉따 켜줘.
자동차 시트 열선을 켤게요.
아리야, 손 따 켜줘.
자동차 핸들 열선을 켤게요.
이런 식으로 엉따 켜줘, 손 다 켜줘, 우리가 흔히 잘 사용하는 그런 말들을 사용해도 스스로 알아듣고 켜주고 꺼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재밌는 점은 길 안내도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주행 거리상에서 배터리가 없는 경우에 이 차가 스스로 어디서 충전을 하면 좋을지, 이쯤에서 충전하면 좋다는 것을 포함해서 알려주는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대구 정도 간다고 생각하고 한번 말해 보겠습니다. 아리야, 동대구역으로 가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일 번.
동대구역까지 이브이 충전소를 경유하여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경로 중간에 전기차 충전소를 한번 들리도록 스스로 설정해주는 아주 똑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의 대시보드 디자인 한번 보시면요, 버튼이 이제 거의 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런 미니멀한 디자인이 어떻게 보면 볼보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는 굉장히 깔끔해서 마음에 들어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 맞춰놨고요.
이백 미터 앞에.
차선 중앙 유지도 잘 하고 있고, 앞차와의 간격은 좀 좁게 설정을 해도 이렇게 속도에 맞춰서 잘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정면에 조금 제법 깊은 코너가 나타나거든요. 이 차가 얼마나 중앙을 잡고 잘 돌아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정도 코너도 한 육십 킬로미터에서 이렇게 안전하게 전혀 불안감 없이 도는 모습이, 음, 훌륭합니다. 또 이 차는 안전에 대한 이야기를 절대 빼놓을 수가 없죠. 전방 충돌 방지, 뭐 후방 충돌 방지, 이런 다양한 충돌 방지 기능은 물론이고요. 전방에 무언가 물체가 갑자기 나타났을 때 스스로 회피하고 다시 복귀하는 그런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 차가 사용하는 씨엠에이 플랫폼은 탑승객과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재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일이 설명하기도 어려울 만큼 수많은 안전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 옵션들의 가격을 모두 합치면은 무려 천만 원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전기차 시장에 새롭게 도전하는 볼보 씨사십 리차지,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제가 직접 보니까 기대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매력적인 자동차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볼보 씨사십 리차지가 어떤 성적을 거둘지 조금 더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자동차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